창세기 22장 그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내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낙위에 안장을 지우고 두 사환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의 자기에게 지시하시는 곳으로 가더니, 제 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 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사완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경배하고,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취하여 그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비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 네, 아버지여 하니 그가 가로되 내 네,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가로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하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 곳에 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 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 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는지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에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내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 즉, 내가 내게 큰 복을 주고 내네 씨로 크게 번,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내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또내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 사환에게로 돌아와서 함께 떠나 부엘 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하였더라. 이일 후에 혹이 아브라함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밀가가 그대의 동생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 마다들은 우스요, 우스의 동생은 부스와 아람의 아비 그무엘과 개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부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처 밀가의 소생이며 부두엘은 리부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루마라 하는 자도 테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가를 낳았더라 장세기 23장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의 향년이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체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가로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우거한 자니, 청컨대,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지를 주어 소유를 삼아 나로 내 죽은 자를 내어 장사하게 하시오. 햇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가로돼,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중 하나님의 방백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자 장사함을 그 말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땅 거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나로 나의 죽은자를 내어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로 그 반머리에 있는 막벨라 굴을 내게 주게 하되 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서 당신들 중에 내 소유 매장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때에 에브론이 햇 족속 중에 앉았더니 그가 햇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의 듣는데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가로돼 내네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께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땅 백성을 대하여 몸을 굽히고 그땅 백성의 듣는데 에브론에게 말하여 가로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컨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주여, 내게 들으소서. 땅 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나와 당신 사이에 어찌 교계하리이까? 당신의 죽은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조차 에브론이 헷 족속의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고의 통용하는 은 사백 세 개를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물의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을 바꾸어 그 속의 굴과 그 사방에 둘린 수목을 다 성문에 들어온 해쪽 속 앞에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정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안에 사라를 가나안 땅, 마물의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물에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그 속의 굴을 햇 족속이 아브라함 소유 매장지로 정하였더라. 창세기 24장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여호와 께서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컨대 내 손을 내 환도뼈 밑에 넣으라 내가 너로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나의 거하는 이 지방, 가나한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가로되 여자가 나를 조차 이 땅으로 오고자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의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삼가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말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본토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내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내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쫓아오고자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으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종이 이의 주인 아브라함의 환도뼈 아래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 주인의 약대 중 열피를 취하고 떠났는데 곧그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약대를 성박 우물 곁에 꿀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길러 나올 때이었더라 그가 가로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오늘날 나로 순적히 만나게 하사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길러 나오게 싸우니, 내가 우물 곁에 섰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컨대, 너는 물 항아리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약대에게도 마시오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인하여 주께서 나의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지 못하여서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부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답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에 내려가서 물을 그물 항아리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가로되 청컨대 내물 항아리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우라. 그가 가로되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물 항아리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우기를 다 하고 가로되 당신의 약대도 위하여 물을 길어 그것들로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 항아리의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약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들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약대가 마시기를 다함에 그가 반세갤중 금고리 한 개와 열세갤중금 손목고리 한 쌍을 그에게 주며 가로돼 내가 네 딸이냐? 청컨대 내게 고하라. 내 부친의 집에 우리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 낳은 아들, 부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가로대, 우리가 집과 보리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가로대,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인자와 성실을 끊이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미 집에 고하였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비가 있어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니, 그가 그 누이의 고리와 그 손의 손목 고리를 보고, 또그 누이 리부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가미라. 때에 그가 우물가 약대 곁에 섰더라. 라반이 가로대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으소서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섰나이까 내가 방과 약대의 처소를 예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약대의 짐을 부리고 집과 보리를 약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 종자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식물을 베푸니 그 사람이 가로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가로되 말하소서 그가 가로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어 창성케 하시되, 우양과 은금과 노비와 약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부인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로 맹세하게 하여 가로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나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비 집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말씀하되 혹 여자가 나를 줬지 아니하면 어찌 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나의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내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내 아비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족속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설혹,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씀하시기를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나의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데 내가 이 우물 곁에 섰다가 청년 여자가 물을 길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항아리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 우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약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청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묵도하기를 마치지 못하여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깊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컨대 내게 마시오라" 한즉 그가 급히, 물 항아리를 어깨에서 내리며 가로되 마시라.내가 당신의 약대에게도 마시오리라 하기로.내가 마시메그가또 약대에게도 마시온지라.내가 그에게 묻기를.내가 네 딸이뇨 한즉.가로되 밀가가 나올에게 낳은 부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고리를 그 코에 꿰고, 손목 고리를 그 손에 끼우고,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와 진실로 나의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고하시고 그렇지 않을지라도 내게 고하여 나로 좌우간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부두엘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그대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대로 그로 그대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아브라함의 종이 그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폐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 오라비와 어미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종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가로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비와 그 어미가 가로되 소녀로 며칠을 적어도 열흘을 우리와 함께 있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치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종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내씨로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비자와 함께 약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때에 이삭이 부엘 라헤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남방에 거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에 드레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며 약대들이 오더라. 리브가가 눈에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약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뇨? 종이 가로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면박을 취하여 스스로 가리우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고함해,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드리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